오늘은 따끈따끈한 Season seven 구 장 피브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감기와 함께하는 림버스 피브이 보기. Kumo no ito oti on akA? 이게 뭐야? 무슨 뜻이야 이거는?
둥글게 감겨 시작과 끝이 맞닿아 있는 실타래가 있었다.
오! 야, 이거 완전 운명의 실이잖아.
모든 순간은 씨실과 날실이 되어 짜여지며 시간은 흐르지 않고 한자리에 엉켜진다.
아간가 봐! 료슈 아가! 죽었다는 그 아가!
그거 맞았다고 엄살은. 일어나. 안 일어나?
어?
작살을 내놨구만 아주. 티켓 보기 흉하니까 이걸로 닦아라.
니놈 손에 들린 그 하얀 건 도대체 뭐지?
현심성우신 건가?
딸은 분명 검정색을 가져오라 했을 텐데.
현심성우님이신가? 우리 딸은 분명 검정색을 가지고 와?
딸내미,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어떤 형태로든 반드시 되갚아 줄 테니까.
육체의 아름다운 원형을 세상에 드러내려면 살갗을 도려내고 척추를 끊어야 하지만 그러면 구도가 지나치게 안정화되더군요.
어, 누가 봐도 중지 패션. 구도가 지나치게 안정화된다.
결국 예술이란 매 순간 이뤄지는 선택과 고통의 반복.
<gasps> 우와, 뭐야 이게?
요시히데, 그대 눈에는 이 작품 어떻게 보이시나요?
아,
너의 첫 울음과 마지막 숨결 사이 모든 순간의 한가운데에서 나는 너를 보고 있다.
네가 생기고서부터 내 인생은 줄곧 불행했다.
뭐야? 야, 분위기 근데 미친 것 같아.
알고 있니?
지금 료슈가 얘를 쳐다보고 있다.
그래, 그걸 잊으면 안 되지.
이게 료슈의 인생인 건가?
왔구나.
아니면 료슈의 아가인 건가?
안 그래도 네 생각을 하고 있던 참이었어.
료슈 얘기겠지? 태어난 배경 얘기겠지?
가끔 네가 보고 싶을 때는 말이지, 딸. 네가 찢어버린 이 화상 자국을 결에 따라 매만지곤 해.
네? 누구야?
그 아이가 어디에 있냐고? 간단한 질문이야. 집으로 직접 돌아와서 확인해보면 되지 않겠니?
<gasps> 와!
길을 잃은 내 아이야. 돌아오는 방향을 모르겠다면 가장 아팠던 첫 매듭을 더듬어서 되짚어라. 그 떨림이 멎는 곳에는 내가 있단다.
와, 씨. 야, 이거 손가락 총집합인가 봐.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이번 거, 이번 거 되게 시작부터 싸나워 보이는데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되게 리얼해 보여. 잠깐만, 이거 한 삼십 번은 돌려봐야 되겠다. 기다려봐.
그니까 손가락 assemble부터 도파민 파티 그 자체잖아.
둥글게 감겨 시작과 끝이 맞닿아 있는 실타래가 있었다. 모든 순간 맞닿아 있는 실타래가 있었다. 모든 순간은 씨실과 날실이 되어 짜여지며 시간은 흐르지 않고 한자리에 엉켜진다.
그거 맞았다고 엄살은. 일어나. 안 일어나?
어.
작살을 내놨구만 아주. 티켓 보기 흉하니까
이름이 티켓이구나.
이걸로 닦아라.
네놈 손에
아.
흉하니까 이걸로
야, 여기 이렇게 다 나오네. 실, 실타래 감아가지고 얘는 엄지, 얘는
닦아라.
네놈 손에 들린 그 하얀 건 도대체 뭐지?
중지. 옷으로도 표현되긴 하는데 하얀 거 손에 들린.
딸은 분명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my man? That's a white colorway in your hand. 손에 들린 하얀 건 뭐지? Colorway in your hand.
네놈 손에 들린 그 하얀 건 도대체 뭐지? 우리 딸은 분명 검정색을 가져오라 했을 텐데. 딸내미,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어떤 형태로든 반드시 되갚아 줄 테니까. 어떤 형태로든 반드시
Hmm. 딸내, 그러게 white는 왜 bold line일까? Buddy, you ever find anything you don't like, you can talk to me about it.
언제든 말해.
언제든 말해.
어떤 형태로든 반드시 되갚아 줄 테니까.
I'll always make sure to avenge the wrongs, no matter what I gotta do to get there. <clears throat> 반드시 되갚아줄 때.
육체의 아름다운 원형을
Hmm.
세상에 드러내려면 살갗을 도려내고 척추를 끊어야 하지만
료슈는 손가락이랑 엄청 연관이 심했구나. 많았구나. 이 정도였구나.
그러면 구도가
이걸 심지어 운명의 실이랑 엮인 거니까 이 손가락 어벤져스, 손벤져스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다. 얘는 어딜 가도 벗어날 수 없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 뭘까? 뭐였을까?
지나치게 안정화되더군요. 결국 예술이란 매 순간 이뤄지는 선택과 고통의 반복. 요시,
저는 붉은 실 보고 운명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어, 붉은 실 보고 운명, 어, 얽힌, 얽힌, 설킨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대 눈에는 이 작품 어떻게 보이시나요?
너의 첫 울음과 마지막 숨결 사이.
나는 나는 여기서 아직 모르겠는 게 그거야. 이게 료슈의 어, 자식일까? 아니면 료슈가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걸까? 아직 그걸 모르겠어.
모든 순간의
왜냐면 이게 생긴 게 빨간 눈이랑 머리카락도 지금 아가랑 료슈랑 똑같잖아요. 근데 료슈한테 죽은 아가가 있다는 걸 우리가 팔 장 때문에 알잖아. 그래서 저게 과연 아가 얘기인 것인가 료슈 이야기인 것인가 아직은 잘 모르겠어. 너를 바라보고 멀리서 너를 바라보고 있었다도 아가 얘기가 아니고 자기 이야기를 "자, 앉아봐. 내 개쩌는 인생 이야기를 해줄게." 일 수도 있는 거라서. 하지만 in the heart of every moment my eyes catch a glimpse of you. 모든 순간 한가운데서 나는 너를 보고 있었다. 요거를 보면은 아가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쵸?
한가운데에서 나는 너를 보고 있다.
네가 생기고서부터 내 인생은 줄곧 불행했다. 알고 있니? 그래, 그걸 잊으면 안 되지.
왔구나. 안 그래도 네 생각을 하고 있던 참이었어. 가끔 네가 보고 싶을 때는 말이지, 딸. 네가
어, 너무 소름 끼친다. 야, 너무 소름 끼치는 게 뭔지 알아? 초반에 딸이라는 게 나올 때 뭐 my buddy, my little girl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이 미국은 애칭, 영어 쪽에서는 애칭이라는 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거든요. 뭐 honey, sweetheart, daughter 뭐 이름으로 부를 수도 있고 이렇잖아. 근데 여기에서 가장 소름 끼치게, 그러니까 다른 애들보다도 더 보스급으로 소름 끼치는 애가, 다른 애들은 그냥 내 딸랑구 이렇게 부르는데 sometimes when I miss you, sweetheart 이러는데 sweetheart 이게 딸인데 보통 이게 애칭을 담아서 어, 내 사랑스러운 딸 이럴 때 sweetheart 하잖아.
찢어버리던
근데 얘가 하는 거는 그냥 너무 소름이 끼쳐 그냥. 음. 되게 그 predatory 하는 그런 느낌? 날 잡아먹을 것 같은 사람이 하는 그 sweetheart. 어. 얘가 유일하게 지금 그 애정 표현을 가장 많이 한 앤데 그게 하필 sweetheart인 게 전혀 sweetheart 하지 않은데 sweetheart 하니까 너무 소름 끼치는 것 같아.
네가 보고 싶을 때는 말이지, 딸. 네가 찢어버린 이 화상 자국을 결에 따라 매만지곤 해.
맞아요. 얘는 다른 건 과거인 것 같고 이거는 현재인 느낌 나요.
아,
<gasps> 그 아이가 어디 있냐고. Where's the child, you ask?
그 아이가 어디에 있냐고?
Well, there's a s- very simple answer to that.
간단한 질문이야. 집으로 직접 돌아와서 확인해보면 되지 않겠니?
Huh.
집으로 직접 돌아와서 확인해보면
그 아이가 어디 있냐고 이러면은 아가 얘기가 맞기는 한가 보다. 약간 연출이 료슈랑 료슈 딸인 것 같이 나오긴 했는데 여기 Why don't you come home and find out 하는 거 보니까 딸 얘기가 맞긴 한가 보다. 근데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를 낳았는데 무슨 어마어마하게 큰 사건이 있어가지고 사연이 있어가지고 그 아이를 료슈가 마음껏 아껴주지 못했나 봐. 그거에 대한 지켜주지도 아껴주지도 못한 게 아닌가 싶네.
되지 않겠니?
길을 잃은 내 아이야.
Your lost child of mine.
돌아오는 방향을 모르겠다면 가장 아팠던 첫 매듭을 더듬어서 되짚어라.
Follow the thread back the very first knot that hurt the most.
그 떨림이 멎는 곳에는 내가 있단다.
와, 요거는 와 진짜 와 이게 이게 와 너무 연출을 예쁘게 잘 해놨는데 섬뜩해. 잘 해놓고 예쁘기도 한데 너무 섬뜩해. 핏줄 같기도 하고 그 막 태아랑 연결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보통 붉은 실은 인연 이런 거를 뜻하니까 이렇게 다 얽힌 거 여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료슈 같아가지고 더 대박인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제가 알기로는 이거 저번에 한번 공식 방송에서, 공식 방송에서 얘네가 이거를 보여줬었잖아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거를 사진을 따로 찾아봤었는데 여기에 보면은 아가의 형상이 이렇게 얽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아가가 이렇게 핏줄 태아같이. 그래서 료슈한테 아가가 있었다는 것을 또 한 번 암시하는 그런 게 있기는 하더라고. 음. 아, 야 너무 맛있다. 혹시 쿠모노이토 이거는 무슨 뜻인지 아까 말씀해 주신 분이 있으실까요? 빨리 피비를 내놓아라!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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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아 슬픔! 슬픔 무조건 예약인 것 같은데. 아 거미줄. 아, 아 그것도 또 헤어나오지 못한다는 그런 거구나. 거미줄. 붉은 실. 아 쿠모가 거미고 아카가 붉은. 음. 아 여기는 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되어 있냐고? 그러게 저희 한 번만 더 볼까요? 한 번만. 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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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막. 한 번만 더 보자.
둥글게 감겨 시작과 끝이 맞닿아 있는 실타래가 있었다. 모든 순간은 씨실과 날실이 되어 짜여지며
어, 이거 잘 해놓긴 했다.
시간은
씨실과 날실 같이 wefts and warps that crisscross into a weave. 요거 씨실과 날실 마냥 어? 씨실과 날실 마냥
씨실과 날실이 되어 짜여지며 시간은 흐르지 않고 한자리에 엉켜진다.
라임에 되는 것 같아서 되게 예쁘다. Flow of time spools in a single spot. 시간은 흐르지 않고 한자리에 엉켜진다?
한자리에
시간은 흐르지 않고 한자리에 엉켜진다. 이게 무슨 말일까? 시간은 흐르지 않고 한 자리에 엉켜진다.
엉켜진다.
그거 맞았다고 엄살은. 일어나. 안 일어나? 작살을 내놨구만 아주. 티켓 보기 흉하니까 이걸로 닦아라.
네놈 손에 들린 그 하얀 건 도대체 뭐지?
왜, 왜 white만 이렇게 되었을까? 하얀 것만 진짜 왜 bold일까? 궁금하네. 음. 왜 영어로는 white colorway만 bold일까?
우리 딸은 분명 검정색을 가져오라 했을 텐데. 딸내미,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어떤 형태로든 반드시 되갚아 줄 테니까.
white에 영어만의 뭔가가 있냐고?
육체의 아름다운 원형을 세상에 드러내려면
어. 이런 말 하면 진짜 죄송한데요. 마약밖에 없습니다. <laughs> 없는 것 같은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강조되는 흰색 하면은 별게 없습니다. 아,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물건을 강조하는 의미로 굵게 쓰인 건가? 어 그래서 와장창 할까 봐 굳이 얘기는 안 했는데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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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바로는 음 아닌 걸로.
살갗을 도려내고 척추를 끊어야 하지만 그러면 구도가 지나치게 안정화되더군요. 결국 예술이란 매 순간 이뤄지는 선택과 고통의 반복. 요시히데, 그대 눈에는 이 작품 어떻게 보이시나요?
설마, 설마 이 아이를
너의 첫 울음과 마지막 숨결 사이 모든 순간의 한가운데에서 나는 너를 보고 있다.
네가 생기고서
아가가 피를 흘리는 건가 눈물을 흘리는 건가?
나는 너를 보고 있다.
아, 이게 지금 얘 얘한테 엮여 있잖아.
한가운데에서 막 숨결
이것 봐. 내 아이라는 걸 이걸 뜻하는 것 같아. 료슈의 아이라는 거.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가장 연약한 손, 손가락. 그, 어, 요걸로 저 아이에게 엮여 있는데 진짜 료슈가 뭔가 아무것도 할 수 없나 봐.
사이, 모든 순간의 한가운데에서 나는 너를 보고
되게 무기력한가 봐. 왜냐면 다 얽혀 있는데 얘한테도 얽혀 있고 모든 손가락들이랑 다 얽혀 있어 가지고 얘가 엄청 기대를 받고 있었던 아이인 건가 싶네.
있다.
뭔가 그 모든 손가락들을 통합해 주었어야 될 아이?
네가 생기고서부터
모르겠다. 눈물이라기에는 너무 얘가 붉은 것 같아 가지고 검지 거뭇거뭇한 것 같아 가지고 피일지도 모르겠어, 흘리고 있는 게.
생기고서부터 내 인생은 줄곧 불행했다. 알고 있니?
소질하는 거 아니냐고?
그래, 그걸
근데 저는 아닌 것 같기도 한 게요. 이게 다른 애들은 어 다른 애들은 요렇게 했잖아, 요렇게. 근데 얘는 링같이 했잖아. 그래서 그 자기 아이인 걸 표현한 게 아닐까 싶어. 딱 여기만 이렇게 한 거면.
마지막 숨결 사이, 모든 순간의 한가운데에서 나는 너를 보고 있다.
손 전체가 실로 되어 있으니까. 어.
네가 생기고서부터 내 인생은 줄곧 불행했다. 알고 있니?
아, 이것도 이것도 진짜 이것도 진짜 좀 잔인하다.
그래,
My life, my life has been nothing but an unending stream of misery ever since you happened. You happened. You were born 뭐 이런 거 아니라 you happened. 너가 내 인생에 그냥 이렇게 어 나타나고 나서 이런 느낌이거든. You were born. 그러니까 한 가지 한 가지 사람이라기보다 그러니까 mistake 같이 말하는 것 같아요. You happened라는 게 너가 되었다, 너가 있었다, 뭐 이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그냥 이거 문장 자체로 stream of misery ever since you happened. 내가 막을 수 없게 너가 그냥 있었다 이렇게 느껴지니까 문장이 되게 잔인하게. Did you know that my life has been nothing but an unending stream of misery ever since you happened?
곧 불행했다. 알고 있니?
난 널 원치 않았어!
그래, 그걸 잊으면 안 되지.
이런 느낌?
왔구나. 안 그래도 네 생각을 하고 있던 참이었어. 가끔 네가 보고 싶을 때는 말이지, 딸. 네가 지져버린 이 화상 자국을 결에 따라 매만지곤 해.
연기 정말 잘하신다.
그 아이가 어디에 있냐고?
잠깐.
만지고
화상 자국이 얼굴에 있네. Run my fingers along the grooves of the burn mark you've seared in my face. 얼굴에다가 화상 자국을 넣었나 봐. 근데 아빠 얼굴에다가 화상 자국을 지져버릴 정도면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이게 아이가 실수로 누군가를 화상을 내게 하면 보통 얼굴은 아닐 거란 말이지. 근데 이게 아빠가 맞긴 한가? 아빠, 아빠랑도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길래 얼굴에다가 이걸 지진 거지?
해. 그 아이가 어디에 있냐고? 간단한 질문이야.
뭔가 이 사람이 어? 이 사람이 아이를 없애버렸을 것 같아. 얘가, 얘가 가장 큰 원흉이겠지? 그치? 아무리 봐도 보스급이지, 그치? 얘가, 그러니까 아이가 많이 고통을 받기는 했는데 얘가 가장 큰 문제였을 것 같아. 최종 보스일 것 같아. 어쩔 수 없이.
집으로 직접 돌아와서 확인해보면 되지 않겠니?
길을 잃은 내 아이야. 돌아오는 방향을 모르겠다면 가장 아팠던 첫 매듭을 더듬어서 되짚어라.
야, 진짜 피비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그 떨림이 멎는 곳에는 내가 있단다.
아,
내가 있단다.
That is where you will find me. 내가 있단다. 아, 너무 재밌겠다. 너무 재밌겠다. 아, 너무 재밌겠다. 아, 너무 기대된다. 여러분, 너무 기대가 되고요. 어, 요거를 이제 도서관에 올릴 건데요. 여러분들의 추측이 궁금하기는 하지만 뭐, 뭐 책의 내용이라던가 요런 건 가급적 그 진짜 미니멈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전 들어가고 싶거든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정말 그 프레시한 이 백지장의 상태에서 들어가서 이 아픔과 슬픔과 고통과 료슈의 모든 것을 내가 공감을 하고 싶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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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한 상태로 가서 나는 료슈 완전 공명을 하고 싶어. 최근에 있었던 합방에서 내가 료슈 최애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었고, 그 조류즈, 조류학회 했었던 거 있잖아. 가장 최근에 있었던 거. 그리고 이거를 너무 오래 기다리기도 했고 모든 그 감정을 온전하게 느끼고 싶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측 이런 것 등등 어 정말 미니멈만, 아예 안 하라고 하진 못하고 너네들 들갑을 떨고 싶을 테니까 정말 정말 미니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재밌겠다.